할렐루야. 오늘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어떤 목사님의 쓰신 그 책을 보니까 그런 글이 있어요. 이 목사님이 수련회 강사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근데 수련회 이제 주최 측에서 설교 제목을 알려달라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설교 제목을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불러줬어요. 그랬더니 그쪽 직원이 목사님 그게 다예요? 그래서 그래, 뭐가 더 필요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고 나서 수련회에 참석해가지고 순서지를 보는데 본인의 제목을 어떻게 써놨냐면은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 뭐가 더 필요해? 거기까지 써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그걸 보면서 하하. 근데 그 순간에 성령의 음성이 들렸어. 아, 그렇지. 우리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 뭐가 더 필요한가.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설교를 또 수정해가지고 그 제목에 맞춰서 설교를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니 우리는 더욱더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어떤 일을 오늘 우리에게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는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두려움에 대한 연구를 한 뉴 미실린 박사님이 아이가 태어날 때 세 가지의 그런 본능적인 두려움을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얘기했는데, 처음에는 높은 데서 떨어지는 두려움이 있다. 두 번째는 큰 소리가 날 때 느끼는 두려움이 있고, 세 번째는 어머니의 품에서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두려움이 아이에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지배하고 있는 두려움의 원인이기도 한데, 첫 번째, 높은 데서 떨어지는 두려움은 우리가 직장을 잃어버린다든지 또 명예를 실추한다든지 좋은 삶에서 가난하게 된다든지 사회적인 지위를 잃어버리는, 그야말로 높은 데서 떨어지는 그러한 공포를, 두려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큰 소리에 대한 두려움은 나를 향한 비난과 공격, 또 손가락질, 사람들에게 멸시당하고 무시당하는 그러한 소리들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어머니의 품에 떠나는, 떨어져 나가는 그런 두려움은 세상에서 버림당하고 소외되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되고 천시당하고 늙어지고 외로워지는 그러한 두려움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종류의 두려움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을 통해서 내가 어떤 해를 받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해를 당해서 여러 가지 낙심당하고 또 사업이 망하게 되고 또 먹고 살기 어렵고 아파질까 봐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두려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려움을 통해서 마귀가 우리 마음에 둥지를 튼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려운 마음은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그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끝납니까? 두려움은 결국 어떤 일의 전조극과 같아서 두려워만 계속하다 보면은 정말로 산에서 바위가 하나 둘 흘러내리다가 나중에는 산사태가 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큰 문제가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계시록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 보좌를 둘러선 천사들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야훼여. 계속해서 같은 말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야훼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목소리가 계속해서 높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조금이라도 찾아올 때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여러분, 찬양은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이 다가오면 두려움이 물러날 때까지 계속해서 주님을 찬양하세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다 사라져버리고 우리 앞에 다가온 악한 마귀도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쫓겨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지팡이와 막대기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올리브 나무에서 둘 다 나는 것인데, 이 지팡이는 올리브 나무는 특별히 뿌리에서도 이렇게 가지가 솟아오릅니다. 근데 그 뿌리에서 가지가 솟아오르는 것을 넷제르라고 하는데, 그것은 쭉 뻗어 올라가는 거예요. 곱게 뻗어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팡이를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호테르라고 하는 막대기로 이렇게 성경에 번역된 이 말은 올리브 나무의 몸통에서 난 가지를 꺾었을 때 그게 이제 호테르가 되는 것인데, 뿌리에서 나는 것은 아주 가늘고 길게 쭉 뻗어 올라가지만은 이 몸통에서 나는 호테르라고 하는 이 가지는 끝이 뭉툭합니다. 그래서 그 가지를 꺾어내면은 끝이 이렇게 주먹만하게 돌도끼가 붙어 있는 것처럼 끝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막대기를 목자가 긴 지팡이를 들고 또 막대기는 허리춤에다 차고 있다가 악한 짐승이 양을 공격하러 올 때에 이 막대기를 드는 거예요. 막대기가 돌도끼처럼 그걸로 한 대 내리치면은 완전히 짐승이 죽고 마는 그런 아주 위력이 있는 것이 바로 막대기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목자 되신 주님께서도 우리를 지팡이를 가지고 인도하시고 우리가 또 낭떠러지에 떨어졌을 때 그 지팡이로 우리를 건너 올리시고 또 막대기를 가지고 우리를 다가오는, 우리를 공격하라고 다가오는 이 악한 원수를 막대기로 그 머리를 부셔버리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뿐 아니라 또 원수 앞에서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문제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항상 우리는 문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죠. 항상 원수는 우리 주위를 맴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50장에 보면은 요셉이 나오는데 요셉의 나중은 아주 존귀하게 되었지만은 그 인생을 살아갈 때에 정말로 많은 원수들이 있었어요. 자기의 형제들이 원수였습니다. 나중에는 또 보디발도, 보디발의 아내도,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공격하는 원수들이었어요. 그러나 결국 요셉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셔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도 보세요. 다윗도 얼마나 많은 원수들이 있었습니까? 그를 공격하려고 하는 원수들, 사울왕이 죽자 또 이번에는 그의 아들이 그 왕위를 뺏으려고 하는, 그래서 왕궁에서 떠나가야만 했던 그러한 문제들, 수많은 원수들이 있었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원수에게 다윗이, 요셉이 죽지 않고 결국에는 상을 베풀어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원수도 우리한테 항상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4절에 분명히 말씀하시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광야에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밤이나 낮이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몸이 상하지 않고 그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보호해 주셨습니다. 신발이 닳지 않도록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성전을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고 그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원수들을 물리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지만은 그 문제와 함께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곁에 계셔서 그 문제가 우리에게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자 되신 주님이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전쟁을 나가서 장수가 이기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진 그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왔습니다. 포로로 끌고 와서 왕 앞에 포로들을 다 무릎 꿇게 놓습니다. 그러면 왕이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장수에게 큰 상을 내립니다. 그에게 잔을 주고 거기에다가 포도주를 가득 부어줍니다. 그리고 그 장수를 위해서 큰 상을 베풀어 줍니다. 그 모습을 누가 보고 있어요? 저기서 원수들이, 포로로 잡혀온 원수들이 자기를 이긴 그 장수가 상 받는 것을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들 앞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상, 큰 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왕이 원수의 목전에서 이렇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괴롭히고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주눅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승리는 저와 여러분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환경의 사모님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미국에 살고 있는 남편이 목사였어요. 근데 목사님이 사기를 당했습니다. 1998년에 나이지리아 국제사기단에 보이스피싱에 걸려가지고 가지고 있던 전 재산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충격 먹어가지고 집을 떠나버렸어요. 혼자서 자녀 셋을 길렀어야 됐습니다. 38살에 거의 과부 아닌 과부가 됐어요.
그 아이들을 기르는데 그 미국 땅에서 아이들 기르기가 쉽지 않죠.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더 힘든 것은 옆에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거예요. 저 사람 남편이 사기당해가지고 저렇게 살고 있대. 아이고 지질이 복도 없지 하면서 수근수근거리는 그 소리를 듣는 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좌절하고 그런 소리 들릴 때마다 낙심할 때도 있었지만은 그럴 때마다 오늘 시편 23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야훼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 주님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날마다 자녀들과 함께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기도했더니 어린 자녀들이 믿음 안에 자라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힘들어가지고 생활비도 없어서 할아버지에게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성찬아, 가서 할아버지한테 우리 집에 먹을 게 없으니까 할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하고 가서 할아버지께 말씀드려라. 자기는 너무 자주 가가지고 면목이 없으니까 이제 손주를 내세워가지고 할아버지한테 가라 그러니까 10살 먹은 이 아들이 생각지도 못한 말을 합니다. 엄마, 할아버지보다 더 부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달라고 하세요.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나의 부자시고 나의 목자신데 내가 육신의 할아버지를 의지했습니다. 회개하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더욱더 주님께 맡겨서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주님이 자녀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믿음으로 가는 이 가정에 장학생들로 자라게 하셨습니다. 큰아들 성찬이는 보스턴 대학을 4년 전액 장학생으로 졸업을 하게 되고, 그 딸 은혜가 보스턴 대학에 또 전학 장학생으로 가게 되고, 막내 은희도 하버드 대학을 4년 전액 장학생으로 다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자녀가 받은 그 장학금만 다 합쳐도 170만 달러라고 하는, 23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수군거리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하던 그 사람들 앞에, 원수들 앞에서 놀라운 은혜로 상을 베풀어 주시는데 헤아릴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목자가 되어 주셔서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데 시시하게 베풀어 주지 아니하시고 큰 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세 번째로 선하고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한국이 자식사랑이라고 하면 두 번째가라면 서러운 곳이 대한민국이죠. 특별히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자기 자녀라고 하면 끔찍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자녀에게 뭐라고 하는 것도 용납을 못해요.
사람도 그럴진데 짐승들의 사랑은 또 어떻습니까? 짐승의 자식 사랑도 아주 유별나고 뜨겁습니다. 제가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그 사시사철 추운 남극에 황제 펭귄이 있는데 5월에서 8월까지 그 기온이 영하 50도로 내려간다. 그 50도 속에서 추운 곳으로 추운 곳으로 이 황제 펭귄들이 새끼를 기르려고 가는 거예요. 왜? 그 원수들이 없는 곳으로 자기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추운 곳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하 50도가 되는 곳에서 알을 낳고 알이 땅에 닿으면은 영하 50도에서 알이 금방 얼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황제 펭귄 아빠가 자기의 발 위에다가 알을 올려놓고 그리고 털로 거기에 배 털로 이렇게 그 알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어디 가지도 못해요. 그게 혹시 떨어질까 봐서 조심조심 움직이는 것이죠. 황제 펭귄 아버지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거센 바람을 시속 100km가 되는 그 거센 찬바람을 견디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그 아버지들이 모여가지고 펭귄들이 서로 막 이렇게 추운 곳에서 밖에 있는 펭귄들은 또 밖에서 있다가 안으로 안으로 계속 자리를 바꿔가면서 두 달 정도를 그렇게 이 새끼를 키우더라고요. 근데 그 새끼가 알에서 부화하고 나면 먹을 게 없으니까 아버지가 뱃속에 가지고 있던 그러한 음식들을 꺼내가지고 먹이는 거예요. 아버지는 쫄쫄 굶어가면서 먹을 것도 없으면서 그 아이를 위해서, 새끼를 위해서 뱃속에서 음식물을 토해내가지고 그것을 먹이는데 그게 펭귄 밀크라고 하는, 그래서 그것을 먹이다가 먹이다가 음식물도 없으면 위에 점막까지도 그것이 나와가지고 먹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아버지가 그 아이를 조금 새끼를 키워놓으면은 이제 어미들이 밖에 가서 먹을 것을 충분히 먹고 와가지고 아버지하고 교대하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 교대하면서 한 6개월 동안을 새끼를 기르는데, 새끼를 기르면서 그 아버지, 엄마, 이 부모 펭귄들이 큰 한 몸무게가 절반 정도로 줄어들 정도로 애써서 이 펭귄을 키우더라고요. 여러분, 부모의 사랑이 이렇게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을 누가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무엇으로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부모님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말로만 사랑하셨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죄인들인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도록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평범한 죽음이 아니죠. 십자가에서 온갖 고통을 당하시면서 온갖 저주를 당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의 사랑도 이보다 더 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받는 우리는 정말로 수지 맞은 사람인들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생전에 주님이 보호해 주시고 또 죽어서는 우리에게 천국을 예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살아생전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선하심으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항상 지켜주실 뿐 아니라 야훼의 집에 천국에 영원히 살도록 문을 열어주시고 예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평생을, 아니 죽어서까지도 천국 갈 때 주님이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의 목자가 되겠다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수 앞에 상을 베풀어 주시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지켜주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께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찬양하시고 예배하시고 봉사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결해 주시고 복의 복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을 받는 우리 남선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